육십일. 그러니까 흥민이는 이렇게 간다는 거야. A에서 이렇게 간대. 그치? 어, 소율이는, 소율이는 여기서 일리 간대. 이렇게 간대. 그래서 만났대. 어, 만났는데 흥민이가 이십 분 기다렸대. 어, 이십 분 기다렸다 만났어. 어, 그 흥민이가 이 움직인 요, 요 길이가 더 길어 지금. 어, 오백 미터보다 더 길 거래.
음,
어, 그런 뜻이야. 어, 요거요. 그래서 흥민이랑 소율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거속시 중에 뭘 구하래?
시간,
어, 시간 구하래지, 그치? 그러니까 시간을 X로 넣으면 돼. 응, 시간 X로, 흥민이 X야, 만약에. 그럼 소율이는, 그러니까 생각해봐. 이게 흥민이가 더 움직였어? 소율이가 더 움직였어?
음,
어, 그, 흥민이 이십 분 기다렸는데?
아, 그,
어, 흥민이 기다렸고 소율이는 이십 분 동안 더 걸어온 거잖아. 그러니까 소율이가 이십 분 더 움직였지. 그러니까 X 더하기, 이거 시속이잖아. 시속이면 이십 하면 안 되지? 뭐라고 써야 돼?
어, 삼분의 일?
아, 아, 삼분의 일, 맞아, 맞아. 삼분의 일인데, 맞아. 그러니까 육십분의 이십이지.
어, 네.
응. 그 흥민이가 속력이 칠이지?
어, 네.
어, 소율이가 속력이 이고.
근데 그 킬로미터 옆에 적은 거예요?
아워. 아, 아워. 이게 아워이죠. 시간, 시간.
이제 뭐?
어? 아니, 상, 상관없지. 맨날 시속 이거 했었잖아? 어, 이게 per hour이라 그래.
아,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없어야 되나, 사실은. 이게 시속 이 킬로미터인데, 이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말해. 어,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어, 시속 적으라는 거야. 됐지? 이제 둘의 거리가, 여기다 뭐 써야 돼요? 여기가 이제 핵심이야. 여기가 뭐라고 써야 돼? 이거 두 개 사용해서?
칠.
그치? 칠 엑스지, 그치? 그러니까 둘의 이동거리가, 이동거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근데 흥민이가 오백을 더 움직였대잖아. 그러니까 소율이보다 오백을 더 움직였어.
네.
어, 소율이에다가 오백을 더해야지 승, 흥민인 거야. 근데 오백이라고 쓰면 안 돼. 오백은 미터잖아? 이게 킬로미터잖아.
네.
그 오백 미터가 몇 킬로지?
어, 영 점 오, 영 점 오 킬로미터.
영 점 오, 어, 영 점 오 맞아? 어, 영 점 오죠, 영 점 오. 어, 영 점 오 킬로미터. 됐지? 그러니까 이거 이상이래지, 흥민이가 이거 이상이래. 어, 이상 보이죠? 이상. 그래서 이제 이거 풀면 돼. 됐어? 응. 칠 엑스. 이거 삼분의 일 바꿔도 되지? 삼분의 일?
이거 이분의 일 맞아? 어, 이분의 일. 칠 엑스, 이 엑스, 삼분의 이, 이분의 일. 됐어. 어. 뭐 곱할래? 어, 육 곱해요. 육, 칠에 사십이, 육, 이십이, 육 곱하면 사야? 육 곱하면 삼이고. 응. 요렇게 넘기면 삼십 엑스야? 요거 칠이지? 됐어? 어. 그럼 삼십분의 칠 지금 시속이잖아. 삼십분의 칠 시간이지? 어, 그럼 이게 몇 분인 거야?
어,
삼십분의 칠 시간?
십사 분?
어, 그죠. 육십을 곱하면 되지. 어, 십사 분이네, 십사 분. 십사 분 동안 움직였다고? 어. 근데 지금 몇 시간이라는 거죠? 몇 시, 몇 시 몇 분?
아, 네.
스타트 보면 알아.
두 시.
그치? 두 시에 움직여서 십사 분 움직인 거잖아. 어, 그러니까 두 시 십사 분이지, 두 시 십사 분. 응, 두 시 십사 분. 응. 아, 두 시 삼십사 분. 두 시 삼십사 분. 왜냐면은, 흥민이가 십사 분 움직였고, 이십 분 기다리면 얘가 오지. 어, 맞아? 어, 흥민이가 X잖아. 얘는 십사 분 동안 움직인 거고, 이십 분 기다리면 얘가 와서 만나는 거지. 어, 그 삼십사 분이 되네, 그러면. 응, 그 두 시 삼십사 분이야. 두 시 삼십사 분.
좋았어.
응, 그다음 육십이. 그 육십이는 소인수분해야 되지? 응, 소인수분해야 돼. 그 오, 이, 오 소인수분해 하면은, 오, 일은 오, 오, 이십오, 오로 또 되지? 삼, 칠에 이십일. 이렇게 됐어. 어, 다음에 삼, 구, 이. 삼, 구, 이는 이로 한다, 이. 이, 일은 이, 이, 구, 십팔, 이, 육, 십이. 이, 이, 구, 십팔, 이, 팔, 십육. 이, 이, 사, 팔, 이, 구, 십팔, 칠, 칠. 이렇게 됐어. 응. 그럼 이제 이걸 다 쓸게, 요거. 요 두 개.
요 삼, 오제곱 칠이지? 응, 삼, 오제곱 칠. 그 오른쪽 거는 이 세 개, 칠 두 개. 이 세제곱, 칠 제곱. 이렇게 된 거잖아. 그 n이 어때야 돼?
이십일에 배수.
어, 이쪽만 보면 이십일인데, 여긴 또.
사십구.
그치, 그치. 그러니까 한마디로 n이 같이 죽여야 되잖아. n이 삼도 갖고 있어야 되고, 칠만 갖고 있으면 또 안 돼. 칠이 두 개 있어야 되잖아. 이거야, 이거. 됐어? 그러니까 이거의 배수야. 동시에 죽여야 되잖아. 칠 제곱 죽이려면 이게 필요하고, 삼, 칠 죽이려면 또 이렇게 필요하지. 됐어? 근데 이건 제일, 이게 제일 작은 게 아니라 두 번째 걸 찾으래요. 어, 두 번째 거. 그러니까 요, 요게 사십구 곱하기 삼, 이거 되나? 그러니까 이거 다음에 그 다음 큰 건 뭐게?
어,
여기다가 뭐 하면 될까? <laughs> 좀 빨리 해봤어. 알았어. 자, 그럼. 이거 사십구지? 어, 삼 곱하기 사십구 하면 되지? 어, 사십구랑 삼 곱하면은 삼, 구, 이십칠, 사, 삼십이, 백사십칠이지? 응. 그래서 백사십칠의 배수야. 백사십칠의 배수. 백사십칠 다음에 누구야, 그러면? 암산 안 해도 돼요?
이백구십사.
이백구십사? 어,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계속 갈 거 아니야? 두 번째 거 찾으래지? 두 번째 보이죠? 응. 그러니까 요게 답이에요. 끝이야. 뭐 이백구십사.
다 했어요.
응. 다음에 육십삼 번. 아, 육십삼 번 나누는 거 있지?
네, 나요.
어, 어, 어. 이, 이 나누는 게 영 점 어떻게 돼?
어, 못 찾겠으면 그냥 나눌까? 찾을 수 있어?
사, 네.
어, 뭐야?
사, 이, 팔,
어, 사, 이, 팔. 어, 미안해. 어, 첫 소리 때문에. 오?
네.
어, 사, 이, 팔, 오, 칠.
칠, 일, 또 이제부터 계속 반.
어. 어, 그렇지. 보통 여섯 개 나오지, 그치? 어, 이게 반복되는데, 이백십구 번째까지 다 더하래잖아.
네.
그러면 이백십구 번째가 누군지 알아내면 돼. 그래서 이백십구를 어떻게 해?
나,
그치? 나누면 되지, 그치? 어, 이걸 육으로 나누면 되지. 맞아? 어, 여섯 개 반복이니까. 육, 삼십팔이고, 그럼 삼십구네? 육, 육에 삼십육이네? 그 삼 남네? 어, 그치? 그럼 이걸 다 했으면은 영 점 사이팔오칠일, 사이팔오칠일, 이렇게 가지고 사이팔오칠일 한 다음에 이제 세 개 남았잖아. 그럼 사오팔까지 간다는 거지. 맞아요? 세 개 남잖아요? 그러니까 요 여섯 가, 여섯 개짜리가, 이 여섯 개짜리가 삼십육 개 있는 거지. 맞아? 어, 여섯 개짜리가 삼십육 개 나오고, 세 개가 남되잖아? 세 개 남았으니까 또 이제 사, 이, 팔, 사, 이, 팔이라서 그랬구나. 아, 됐어? 다 더하면 돼. 다 더하면 돼?
네.
어.
아, 합이구나.
그치, 그치. 어, 근데 이게 삼십육 개래잖아. 삼십육 개를 다 더해야 돼. 일단 요 세 개, 요, 요 여섯 개만 더할 거야. 이거 두 개 더하면 십이야.
네.
사, 오, 일 더하면 십이야. 그럼 이십칠이야?
네.
어, 이거 더하면 이십칠이야. 그러니까 이십칠이 서른여섯 개 있는 거지. 그럼 이건 십사야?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서른여섯 개 있죠? 그럼 어떻게 이제 계산하면 돼? 다 더하라는데?
이십칠 곱하기 네.
어. 그치?
곱하기 이십사.
어, 십사 하면 되지. 그치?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럼 이십칠하고 삼십육을 곱하자. 육, 칠에 사십이, 육, 이, 십이, 백육십이, 어, 삼, 칠에 이십일, 삼, 이, 육, 팔십일.
네.
됐지? 그러니까 이, 칠, 구지?
네.
어. 여기까지 온 거지, 그러면? 어, 그럼 구, 팔, 육이야?
네.
어, 요게 답이야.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응, 그다음 육십사 번. A 얼마요?
오, 칠,
어, A 칠, B는,
팔,
어, C는,
오, 사,
어, 사. 어, 원래 이거, 이거 바꿔야 되잖아, 이렇게.
네, 네, 네,
예, 바꾸면 되지. 어, 그럼 사 맞지? 응. 아니면 이, 이 벌써 이 사가 차이 나잖아. 아까 벌써 사가 보인다? 응. 자, 이거는 D가 얼마야? 어, 됐어. 별표가 아니네, 그러면. 그치? 그, 칠, 칠, 팔, 사, 팔, 칠, 팔, 사, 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됐지? 그, 어, 십오. 두 개 하면 플러스 사? 어, 십구지 뭐, 별표 아니네. 응, 그다음 육십오. 어, 이거 몇 번 봤잖아, 이거. 아, 이거 아니구나. 볼 것도 아니구나, 이거는. 이거는, 봐봐. 삼, 이 엑스. 이 봐봐요. 곱하기 삼의 일. 그럼 똑같은 거 맞아? 앞에 것만.
네,
어, 삼, 이 엑스. 이건 나누기 삼의 일이야. 맞아? 나눠야지 빼죠? 나눠야지 빼지? 곱하면 더하는 거지? 어, 나누면 빼는 거지. 이거 돼? 응. 근데 이게 A래잖아, 이게.
네,
A래. 이게 A야. A 곱하기 삼이야. A 곱하기, 나누기 삼이니까, 어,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
됐어? 삼 곱할까?
오, 네,
어, 아, 한 번 더 쓸까? 이렇게 써도 되잖아.
네,
어, 그치? 어, 삼 곱하면 끝나요? 삼 곱하면 구 에이고, 마이너스 A고, 삼이고, 팔 에이는 삼이지? 그 A가 얼마야?
팔분의 삼,
음, 이게 답이야. 그러니까 쪼개야 돼.
다 했어요.
응. 그 다음 육십육. 응. 넘기면 마이너스 x야? a 마이너스 오야?
네.
괜찮아. 어, 그 마이너스 한 번씩 곱해. 응, 부등호 바뀌어. 마이너스 일 곱한 거잖아. 마이너스 일. 어. 이거 나왔어. 이제 얘 차례야. 뭐야, x 이거밖에 없네? 어, 이거밖에 없잖아. 넘기면 마이너스 삼 엑스. 너 다 넘겨야 돼. 사 에이야? 플러스 칠이야? 어, 그 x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 플러스 칠 맞아? 부등호가 바뀌어? 어, 바뀌지? 아니, 같대잖아. 어떻게 해야 돼?
그 마이너스 A 더는 마이너스 삼분의
응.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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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얘네들이 같은 거지, 그치? 어, 맞아. 그럼 끝이지, 뭐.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 플러스 칠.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곱하자. 어, 마이너스 삼 곱하면 삼 에이고 마이너스 십오 맞아? 마이너스 삼을 곱해야 되지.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 됐어?
A
어. 이거 일, 이 넘기면 좀 더 편해. 일, 이 넘기면 A야? 일, 이 넘기면?
마이너스 이십이.
응. 그치? 어, 이거 답이지.